안녕하세요. 코친놈 김룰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요즘 불장이라 매매하느라 에드작은 잠깐 눈을 돌리고 있었는데 최근에 할만한 게 생겨서 바로 유튜브로 소식을 전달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하이퍼리퀴드라는 코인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요. 십이월 초에 상장을 해서 이 주 만에 칠팔백 퍼센트를 달성한 코인입니다. 저도 에드작을 했었는데 정말 바보같이 약관 동의를 안 해서 한 오십 개 정도 놓쳤는데 지금 가격으로는 천 불 이상이네요. 어쨌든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프로젝트가 하이퍼리퀴드랑 연관이 있는 데다 그나마 안전하게 스테이블 코인으로 파밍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Resolv Labs라는 프로젝트인데요. 단순 명료하게 말하자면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하이퍼리퀴드랑도 연관이 있고 안전하게 스테이블 코인으로 파밍이 가능하며 곧 티지이가 예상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렇게 세 개가 묻었는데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포인트 구조가 어떻게 되었으며 에드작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바로 영상으로 설명드릴게요. 리졸브는 하이퍼리퀴드 생태계 stable 플랫폼으로 예전에 작업했던 에세나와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에세나의 유에스디와 유사하게 리졸브는 미국 달러에 고정되는 자산인 유에스알을 런칭을 했고 담보자산의 가격 변동에 노출되지 않으려고 헤지 전략을 사용한 점이 비슷합니다. 약간의 다른 점은 유에스알은 담보자산이 이더리움이고 에세나의 유에스디는 비트코인입니다. 거기에다가 리졸브는 독특한 구조를 또 만들었는데 바로 알엘피라는 구조인데요. 사실 뭐 여기까지는 알 필요는 없지만 조금만 더 딥하게 가자면 말 그대로 리졸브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알과 생태계가 안정되도록 하는 유동성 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담보 역할을 하며 담보자산인 이더리움이 급격하게 떨어지면 먼저 알엘피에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식으로 하나의 완충 역할을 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알엘피에 예치를 하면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Docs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사를 보자면 하이퍼리퀴드답게 투자사는 없으며 델파이가 그나마 직접 incubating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조금은 찝찝하긴 하지만 하이퍼리퀴드를 믿는다면 어, 저는 어느 정도 투자를 해보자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포인트 구조를 설명드리자면 스테이블 코인 예치 플랫폼이기 때문에 예치를 해야 포인트를 쌓는 구조입니다. 포인트를 얻는 방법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요. 단순하게 유에스알 holding이 삼십 배의 포인트 boosting을 받으며 그 다음에 staked 유에스알, 유에스알을 staking하고 그 나머지로 받는 staked 유에스알을 holding을 하면 다섯 배의 포인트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린 알엘피를 holding하면 열 배, 그리고 나머지는 오일러나 스펙트라나 커브에 예치를 하면 삼십 배의 포인트 farming을 받고 유니스왑에도 마찬가지로 예치를 하면 삼십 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가지 방법을 사용할 때 오십 배의 boosting을 받을 수 있고 추가적으로 엔에프티를 holding할 경우 포인트 boosting이 있습니다. 지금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조금 비싸서 저는 패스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정말 가장 쉬운 방법은 유에스알을 사서 그냥 지갑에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갑에만 가지고 있어도 갖고 있는 것을 디스코드에서도 확인을 했고 저도 다음날 지나니까 어, 포인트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오 번 스펙트라의 엘피를 예치를 하려고 하다가 어, 피티와이티 구조도 이해를 해야 되고 와이티가 조금 가격이 비싸다는 판단이 있어서 저는 오 번을 하려다가 그냥 일 번 가장 간단하게 유에스알을 holding 방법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에드작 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지갑 연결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좀만 내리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포인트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포트폴리오를 누르시면 여기서 유에스알을 사셔서 그냥 지갑에 들고 있으시면 됩니다. 먼저 그 전에 여기는 이더리움 체인이라서 이더리움 체인에 자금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 지갑에 가스비와 예치할 유에스디씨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되도록이면 기위가 쌀 때 이용을 하시고 어, 여기서 가스비가 비싸기 때문에 어, 꽤나 넉넉하게 이더리움을 충전해 줍시다. 유에스디씨가 도착을 했으면 여기에서 buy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미 예치를 했기 때문에 어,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여기서 사십팔 달러를 예치를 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유에스알이 뜨고 여기에서 승인과 swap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만 사천 불 정도 예치를 했고 지갑에 두고 그냥 하루가 지났더니 네, 이 정도의 포인트가 쌓였습니다. 지금 티브이엘이 꽤나 올랐는데 지금부터 시작을 하셔야 어, 초반에 파밍을 하고 빠르게 exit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유에스알을 홀딩을 하시면 이렇게 포인트가 쌓입니다. 여기 추가적으로 Spectra의 엘피를 예치하고 싶으시면 영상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 Provide Liquidity, 유동성 공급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유-, 가지고 있는 유에스알을 예치를 하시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어, 배치가 되면서 엘피와 와이티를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와이티는 여기서는 원금이 손실되면서 포인트 파밍하는 구조라서 여기서 잘 생각을 해보셔서 어, 그냥 유에스알을 홀딩을 할지 와이티를 가지고 있으면서 포인트를 조금 극대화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계산하기 귀찮아갖고 그냥 유에스알을 홀딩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